최근에 한국의 청년 어, 실업 그리고 직장을 구하고 한- 어, 진로를 결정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을 겪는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. 사실 그거에 비하면 제가 했던 고민은 참 별거 아닌 것 같은 어, 배부른 고민이었을 수도 있지만 어, 그 당시에는 이제 의대를 졸업하고 의사로 일을 하면서 음, 제가 제가 좋아서 선택을 하고 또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지 않을까 계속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평소에 굉장히 좋아하던 그 영화나 뭐 애니메이션 그리고 비디오 게임 등에 쓰이던 그런 컴퓨터 그래픽이라는 분야를 직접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이제 결심을 하고 예, 병원을 떠나서 이쪽 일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어, 요즘 그 어려워하는 청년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 고민이 그렇게 어, 그분들 지금 어려운 실정보다는 절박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어떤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어, 도전을 해보고 후회하는 게 도전을 해보고 실패해서 얻는 것이 훨씬 어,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시행착오라는 게 나중에 다른 일을 하더라도 쌓이면 굉장히 무시 못할 일이고 어, 분명히 도움을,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, 어떤 일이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일단 도전을 해서 예, 그 결과를 받아들이고 만약에 실패를 하더라도 다음에 계속 도전하고 예, 그런 용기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